전국 축산 일 번지 충남도의 아프리카 돼지 열병 방역 체계를 개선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충남도가 서천 장항국가 생태산업단지에 해양바이오 전문기업 유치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 가족 관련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검찰이 웅동학원 교사 채용 당시 금품을 받은 관계자 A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국군의 날 기념식에 참석해 굳건한 안보 태세를 언급했습니다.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국회 패스트트랙 충돌 사태와 관련해 피의자 신분으로 검찰에 자진 출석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동아 충남방송 뉴스 이솜입니다. 전국 축산 일 번지 충남도의 아프리카 돼지열병 방역체계를 개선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도내 외국인 일용직 근로자들이 아프리카 돼지열병 감염 지역에서 살처분 작업에 참여 후 별도의 조치 없이 복귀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제도 보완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충남도의회 지정근 의원은 지난 일 일 제삼백십오 회 임시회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을 막기 위해 가축 살처분 근로자를 격리 조치하고 임금을 보장해주는 등의 대응책을 보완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잠복기와 발병 기간을 고려해 시월 중순까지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상황이며 이번 위기가 탈없이 지나갈 수 있도록 제도를 점검하고 관계자들의 적절한 대응이 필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 충남도가 서천 장항국가 생태산업단지에 해양 바이오 전문기업 유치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 일 도에 따르면 장항산단은 지난 이천팔 년부터 삼천이백팔십삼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조성 중입니다. 유치업종은 해양 바이오를 비롯한 생명과학기술, 청정 첨단지식, 수송산업, 지역 친화형 산업, 뷰티산업 등입니다. 장항산단을 중심으로 한 해양 바이오 클러스터 조성과 아울러 관련 기업 유치를 통해 일자리를 창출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이루겠다고 밝혔습니다. 도 관계자는 국내 바이오 기업 절반 이상이 해양 바이오 분야 진출을 고려할 수 있다는 조사 결과가 있다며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 가족 관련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검찰이 웅동학원 교사 채용 당시 지원자 부모로부터 금품을 받은 관계자 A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검찰은 이 돈이 조 장관 동생에게 전달됐을 가능성에 대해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A씨에 대한 구속영장 실질심사는 금일 오후 신종열 영장전담 부장판사 심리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검찰은 A씨의 구속영장이 발부될 경우 금품을 받게 된 경위 등을 집중 추궁하는 한편 최종적으로 금품을 받은 것으로 지목된 조 장관의 동생에 대해서도 강도 높은 수사를 벌일 것으로 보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국군의 날 기념식에 참석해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안보 태세를 갖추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기념식은 사상 처음으로 대구 공군기지에서 열렸습니다. 당일 기념사에서 문 대통령은 굳건한 안보 태세를 언급했습니다. 이어 평화는 지키는 게 아니라 만들어내는 것이라면서 우리 국군을 남북 화해와 협력을 이끄는 평화의 군대로 규정했습니다. 북미 비핵화 협상이 재개될 움직임을 보이는 만큼 북한과의 대치 상황을 언급하기보다 평화를 위한 군의 역할을 강조하는 데 무게를 실은 것으로 보입니다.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국회 패스트트랙 충돌 사태와 관련해 피의자 신분으로 지난 일 일 검찰에 자진 출석했습니다. 출석 당시 황 대표는 자신이 당대표로서 패스트트랙 충돌 사태 때 의원들의 투쟁을 격려했다며 모든 책임을 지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의원들을 향해 이후 조사에 응하지 말라며 공개적으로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검찰에 송치된 국회의원 백십 명 가운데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예순 명으로 가장 많은데 조사받은 의원은 아직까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검찰은 나머지 마흔 명에 대해서도 곧 소환을 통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